짠!
당뇨인이세요. 안녕, 설이에요. 오늘은 봄이님과 함께 나들이를 하기 위해 코엑스에 왔어요. 당뇨인은 어떻게 외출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봄이에요. 설이와 함께 코엑스에 영화를 보러 왔어요. 식사도 같이 할 예정이라 식사에 따른 인슐린 양도 알려드릴게요.
짠! 우리 영화 보러 왔어요. 근데 너무 어두워서 음식이 잘 안 보이니까 다음 이미지로 어떤 거 먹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먹은 건 이탈리안 샐러드예요. 식전에는 96이었고 노보래피드를 6 정도 투여하니까 식후 2시간 혈당이 114가 나왔어요.
제가 영화를 보면서 점심 대신 먹은 메뉴는 honey ricotta cheese and veggie라는 거예요. 제가 식사 전에는 70 정도가 나와서 저혈당 상태였어요. 인슐린을 제가 애피드라라는 인슐린을 쓰고 있는데 그 인슐린을 7을 맞고 식후 2시간이 210 정도가 나왔어요.
이렇게 영화를 다 봤어요. 그런데 영화 보는 도중에 고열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운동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다리 한쪽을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하다 보면 허벅지가 굉장히 당길 거예요. 그때 근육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우리의 하루는 끝났어요. 외출 전에 인슐린, 혈당기, 소모품, 저혈 대비용 간식들이 필요해서 짐은 산더미지만 그래도 정말 평범하죠? 앞으로도 나들이별 여러 편을 제작해서 올릴 거예요. 우리의 소소한 일상 기대해주세요.